인터넷에서 생명 빨대라는 혹은 영어로 라이프 스트로라고 검색을 하면은 우리나라 돈으로 2,000원이나 3,000원이면 2,000원이나 3,000원이면 살 수 있는 한 요 정도 되는 30cm 자정도 크기의 빨대가 있어요. 근데 그 빨대는 어떤 빨대냐면은 흙탕물에다가 대고 그 빨대로 이렇게 그 물을 빨면은 그 빨대 안에 있는 필터가 그 흙탕물에 들어있는 더러운 흙, 세균, 바이러스들을 거의 99.99% 차단을 한 다음에 맑은 물을 흡입할 수 있도록 도와줘요. 네, 진짜. 근데 그 빨대를 만드는데 들어가는 비용이 개당 1,000원 정도의 단가예요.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걸 인터넷에서 구입할 때는 우리나라 돈으로 2,000원에서 3,000원이면 구입을 할 수 있어요.
빗물도 먹을 수 있나요?
네. 그리고 여러분들이 못 믿겠으면
지장천물도.
라이프 스트로라는 걸로 인터넷에서 치면 유튜브에서 어떤 여러분들 같은 학생들을 앞에다 놓고 한 선생님이 큰 통에다가 온갖 오물들을 다 집어넣은 다음에 그 빨대로 그 물을 빨아서 먹는 동영상을, 네, 동영상도 있어요.
오줌물도 가능하나요?
오줌물도 가능하죠. 네. 그래서 자 생각을 해보세요. 부산시에 지어놓은 2천억 원이나 되는 수돗물을 먹는 물로 만드는 시설은 정작 그런 시설이 꼭 필요한 아프리카의 가난한 아이들이나 사람들에게는 쓸모가 있어요, 없어요? 쓸모가 없죠. 왜냐하면은 지을 돈이 없으니까. 그리고 그걸 지어놓아도 운영할 수가 없으니까. 하지만은 그 사람들에게 단가 우리나라 돈으로 2,000원에서 3,000원짜리의 생명 빨대라는 걸 구입을 해서 선물을 하거나 혹은 그 나라에서 그 빨대를 만들 수 있도록 기술을 전수해 준다면은 그게 2천억 원이나 되는 바닷물을 먹는 물로 만드는 시설을 지어준 것보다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훨씬 더 도움이 되겠어요? 안 되겠어요?
예, 도움이 되겠죠. 네. 바로 그런 생명 빨대가 바로 중간기술, 적정기술, 작은 기술이라는 이름으로 지금도 전 세계에 많은 과학자나 많은 엔지니어들이 한쪽에서는 이렇게 큰 기술을 또 연구하는 사람들도 있지만은 한쪽에서는 지금 당장 지역의 가난한 사람들에게 혹은 어떤 기술이 꼭 필요한 사람들에게 보급을 할 수 있는 도움이 되는 기술을 연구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